마무리. 작업.
앗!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
아프다고 울지 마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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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! 헛! 헛! 헛!
반성하라고 주정뱅이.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. 바람을 타고.
어떤 수가 나오려나? 회수. 잡았다. 자! 헛! 헛! 얍! 조급히 헛!
술 타령한 대가야.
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
얽혀들어라. 아! 회수. 아프다고 울지 마. 공. 네. 자! 헛! 헛! 얍! 헷! 회수.
이번엔 액수가 크군.
즉시 성급 열어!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워.
일심동체.
구수병초.
제우유호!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.
불꽃놀이가 보고 싶어? 야!
불을 받아라!
야!
아여반석.
즉시 성급!
제법이군. 나한텐 안 통해.
열어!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.
내 호령을 들어라. 기폭제 점화! 자, 야! 따따따! 자, 파! 야! 으! 자! 에! 펑! 자!
난공불락. 이게 하늘의 이치다.
내 창을 보아라.
제우유호! 열어!
칼에 베어주지.
불꽃놀이가 보고 싶어?
아직 안 끝났어.
파! 차! 차! 에! 슈! 하! 야! 야!
쓰러져라!
아여반석.
내 검을 받아라!
기폭제 점화! 으, 펑!
날 만만하게 보지 마.
조급해할 것 없어. 어떤 수가 나오려나? 헛! 아프다고 울지 마. 잡았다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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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!
공수 겸비. 자! 응?
출발할 때가 됐어. 자, 잇! 앗! 자!
잡았다냐? 불타올라라.
난공불락.
고화신비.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. 서두르자.
이 기세를 몰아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? 에? 야! 파! 야! 응? 자! 에? 펑!
구수병충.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.
다 알아.
제우유호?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 빗줄기를 그리.
내 호령을 들어라. 자, 슈! 자, 야! 자, 응? 파! 야!
즉시 성급! 핫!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 열어!
이게 하늘의 이치다.
일심동체. 슈! 야! 자, 파!
난공불락.
흩날리는 깃발, 내 창.
제우유호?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.
이 기세를 몰아갈 기폭제 점화! 에? 펑! 야! 야! 네 소리가 들려.
마무리. 작업.
자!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
피어나 특제! 날 만만하게 보지 마.
용상을 회수. 자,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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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!
<laughs> 물러서!
잡았다. 어떤 수가 나오려나? 잡았다. 헛! 헛!
안녕한성.
내 창을 보아라.
즉시 성급 열어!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.
다 알아. 일심동체. 불 조심해. 하! 자!
난공.
내 창을 보아라. 흑! 야!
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.
내 창을 보아라.
안녕한성.
고화신비. 이 검을 알아보.
에? 자! 응? 슝! 흉! 야! 슝! 내 창을 보아라.
난공불락.
제우유호 열어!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.
내 호령을 들어라. 기폭제 점화! 펑! 자!
구수병초.
다 알아.
고화신비. 날 따라와. 열어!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.
불꽃놀이가 보고 싶어? 야! 에? 펑! 자! 야! 자! 자! 슝! 야! 타! 펑!
서두르자. 즉시 성급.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
이 기세를 몰아. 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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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